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첨단 아이씨티 기술을 연구하고 교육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아이씨티 기술, 인공지능 및 빅데이터 기술의 발달, 과학기술의 가치를 아는 융합 엔지니어, 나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할 바로 이곳, 강남대학교 인공지능융합공학부.
어, 강남대학교 인공지능융합공학부 삼 학년 재학 중인 송채빈입니다. 요새 챗지피티 같은 인공지능을 활용하면서 실생활이 굉장히 편리해졌잖아요. 사람이 하던 일을 기계가 대신할 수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사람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싶어서 인공지능 전공으로 입학했습니다. 인공지능 방법론을 집중적으로 배울 수 있는 데다가 인턴 기회도 있어서 무수한 가능성이 넘치는 학과라고 생각합니다.
인공지능 융합공학부 인공지능 전공 안정호 교수입니다. 강남대학교 인공지능 융합공학부는 인공지능 및 데이터 사이언스의 핵심 알고리즘과 소프트웨어 개발에 필요한 교육 및 연구를 통해 전문성과 창의융합 역량을 갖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이제 인류는 인공지능과 함께 살아야 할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었는데요. 저희 인공지능 전공은 기본적인 컴퓨터 교육을 통해 소프트웨어 개발 역량을 함양하고 머신러닝, 딥러닝 등 첨단 인공지능 모델 및 이를 이용한 인공지능 서비스 개발 방법을 집중 교육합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의 김진묵 교수입니다. 데이터 사이언스는 사 차 산업혁명과 함께 도래하는 지능정보사회에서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수집하고 처리하고 가공하고 분석해서 결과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데 필요한 전반적인 지식과 기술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예를 들면 사물 인터넷을 통해서 생성되는 데이터의 양이 폭발적으로 어, 증가하고 있죠. 이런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데이터를 어, 효과적으로 수집하고 가공하고 분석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데이터 생태계 전반에 걸쳐 제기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창의적인 데이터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든 아이씨티 기업은 인공지능 부서를 만들어 스마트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기 위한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인공지능 전공 졸업자들은 국내외 모든 아이씨티 기업과 대학원, 그리고 인공지능 교육 분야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전공이 처음 설치된 이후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데이터 사이언스를 전공한 졸업생이 어, 지금 사 회째 배출되었는데요. 우리 졸업생들은 아이씨티 관련 기업은 물론 정부 및 공공기관에서 인공지능을 적용한 데이터 분석이 필요한 다양한 전문적인 분야에서 데이터 분석 전문가, 데이터 기술 전문가, 데이터 시각화 전문가 등과 같은 어, 전문적인 직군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첨단 아이씨티 기술을 교육 연구하고 세상을 발전시킬 융합 엔지니어를 양성하는 과정. 융합 엔지니어를 꿈꾸는 신입생 여러분의 힘찬 발걸음을 우리가 응원하겠습니다.